네, 안녕하세요. 민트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미니어처 어, 에, 레몬주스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준비물 일단 소개할게요. 이거 컵, 이쑤시개, 그리고 토핑을 지금 이렇게 준비했어요. 레몬 토핑 잘라서 네 개, 그리고 서클판, 그리고 이거 주제 경화제, 아, 그리고 노란색이랑 레몬색 물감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제가 지금 제 폰으로 노래를 틀면서 노래를, 네, 제 폰으로 노래를 틀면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거라서 노래가 좀 처음부터 늦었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지금은 멈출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아니면 노래를 먼저 멈추고 동영상을 멈춰야 돼서 그래서 빨리 하도록 할 거예요. 이렇게 말 많이 안 하고 너무 많이 하나? 주제 경화제 짜주세요. 너무 많이 짰다. 그래도 일 대 일로 짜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참, 진짜 많다. 이걸로 한 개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이제 노란색과 레몬색 물감 짜줄 거예요. 어, 이거 노래는 박보람 그거 이거 먹고 박보람의 예뻐졌다고요. 그 다음에 블락비의 지코와 함께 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노란 색깔 짜줄 거예요. 음, 지금 화질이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색깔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물감 색깔도 되게 너무 더럽게 보이네. 저 처음 알았거든요. 이거 노래 어플은 활성이에요. 활성은 그거 동영상을 하면서도 노래가 들리더라고요. 처음 알았어요. 근데 앞으로는 이거 안 할 것 같아요. 왠지 멈추기가 안 되니까 이렇게 짧은 거는 할 거예요. 일단 주제경화제 섞어주시고요. 말하는 동안 이거 다 먹었네요. 그 다음에 노란색이랑 레몬 색깔 해주고 레몬 색깔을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꿀처럼. 음, 너무 지금 노래가 노래 되게 작게 했거든요. 그래서 말소리도 약간 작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작게 해야 될지 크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섞여서 좀 이상할 것 같은데. 그리고 이제 그릇에 담아줄 거예요.
안 들어가. 어, 들어갔다. 컵이 좀 더럽죠? 아, 이 컵은 출처를 잘 모르겠는데, 어머어머, 이거 일단 이제, 아, 맞다. 준비물에 집게도 있어요. 출처를 잘 모르겠어요. 컵은 색연필 돌리는 거 있죠? 끝부분. 어, 계속 예뻐졌다만 계속 나올 거고요. 노래는. 오늘은 이거에서는 어머, 레몬 토핑이 안 보여. 헐, 대박. 큰일 났다. 이렇게 해서 토핑을 넣고 소스 넣고 반복해주세요. 집게 레진 묻는 거 생각하고 해주셔야 돼요. 이쑤시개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내가 왜 이걸로 했지? 세 개만 쓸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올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쵸? 어, 이게 안 된다. 맨 마지막인데. 네, 되게 짧은 건데 멈추기 안 해가지고 오래 걸렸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레모네이드가 완성이 되는데, 어, 레몬 조금 보이네요. 그릇이 너무 더러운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민트칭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